제주 카카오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애월읍 하귀2리에 위치한 단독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대지면적 151평, 연면적 30평, 준공일 2015년 2월로 남향의 방 3개 화장실 2개인 2층짜리 단독전원주택입니다. 주변으로는 하귀초등학교가 1.7km로 차로 4분 도보 27분, 귀일중학교가 1.7km로 차로 4분 도보 27분, 하귀하나로마트가 2.9km로 차량 6분, 하귀포구가 2.1km로 차량 5분 안에 갈 수 있습니다. 애월읍 하귀2리의 151평 대지위 단독전원주택을 보시겠습니다. 앞마당이 잔디마당으로 채워진 것이 아니라 추운 날씨였지만 꽃과 푸른 나무를 볼 수 있는 마당입니다. 넓고 쾌적한 데크를 지나 현관이 있습니다. 중문을 지나면 복도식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. 도배지는 줄 수 없는 감성을 물씬 느낄 수 있으며 주택의 분위기를 더욱더 살려줍니다. 복도를 지나면 화장실이 있는 구조입니다. 계단 아래에는 창고처럼 쓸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중문을 기준으로 오른쪽에 부엌과 거실이 있으며 길게 자리 잡은 주방 작업대와 수납 공간이 잘 꾸며진 다용도실이 있습니다.
거실에도 중문을 달아 지금처럼 거실로 사용하거나 생활 패턴을 고려하여 다양한 용도로 변경이 가능하겠습니다. 튼튼한 계단을 올라가면 방 2개, 화장실 1개가 있는 2층이 있습니다. 방에서 보이는 마을 건물의 지붕이 어릴 적 할머니 집의 향수를 불러옵니다. 2층 데크와도 연결되어 있는 세 번째 방은 손님용으로도 좋으면 넓은 데크에서는 시야를 가리는 건물이 없어 제주 하늘을 온전히 가질 수 있습니다. 한적하고 제주 감성 가득한 삶을 누릴 수 있는 애월읍 하귀2리의 단독 전원주택이었습니다.